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스핸TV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잔다르크가 최고의 사령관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요. 잔다르크는 치료 스킬과 공격력 증가, 방어력 증가 등 다양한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특성 사령관의 부사령관으로도 잘 어울리는 최고의 사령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사령관이 잔다르크와 조합이 더 좋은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처음 게임을 시작하면서 국가를 선택하실 때 초반 성장에 좋은 중국이나 한국을 선택하셔서 초기 사령관으로 손무나 을지문덕을 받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을지나 손무는 잔다르크와 조합이 좋은지 많이 물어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을지와 손무 그리고 잔다르크의 조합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각 사령관들의 스킬을 살펴보며 각각의 조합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잔다르크의 스킬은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언급만 하고 손무와 을지의 스킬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다르크의 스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각 사령관들의 패시브 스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지의 경우는 전형적인 보병 특화 사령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킬들을 살펴보면 보병에 특화된 스킬들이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세 번째 패시브 스킬인 살수대첩과 각성 스킬인 전쟁과 평화 스킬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 두 스킬을 살펴보면 보병 유닛의 공격력과 방어력을 각성 후 기준으로 15%씩 올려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을지문덕의 경우는 여러 병과를 한꺼번에 운영하는 것보다 보병 유닛만 모아서 데리고 다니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 손무의 경우는 보병 사령관이기는 하지만 올라운더로서의 성격이 강한 사령관입니다. 예를 들면 세 번째 스킬의 경우 통솔부대가 받는 피해 감소 효과가 5렙 기준으로 10% 증가하고 그 다음 보병 유닛의 생명력이 10% 증가하는데요. 이것만 보더라도 보병에 특화되어 있다기보다는 여러 병과를 사용해도 나쁘지 않은 사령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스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스킬들은 보병의 특성을 올려주는 효과보다는 스킬 데미지를 올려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네 번째 스킬은 5렙 기준으로 스킬 피해 20%를 증가시켜주고 다섯 번째 스킬인 각성 스킬도 마찬가지로 스킬 피해를 올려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무의 경우는 보병 특성을 찍는 것보다는 스킬 특성을 위주로 찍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특성에 관련해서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을지와 손무의 액티브 스킬을 살펴보며 잔다르크와의 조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지 플러스 잔다르크 조합은 어떨까? 먼저 을지의 경우는 타깃에 750만큼의 피해량을 주고 2초 동안 타깃의 방어력을 30%나 감소시켜 주는데요. 이 스킬 때문에 다음 2초 동안의 공격을 굉장히 강하게 줄 수가 있습니다. 부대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큰 피해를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을지문덕의 경우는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보병에 특화된 밸런스형 사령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공격도 강할 뿐만 아니라 방어력도 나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잔다르크가 부사령관으로 가게 될 경우에는 밸런스가 훨씬 더 좋아지게 되는데요. 우선 잔다르크의 액티브 스킬 효과로 보병의 생명력을 30% 증가시켜주고 세 번째 패시브 스킬로 치료 효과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스킬인 성인까지 합쳐져서 일반 공격이 주는 피해가 5렙 기준으로 25%까지 늘어나게 되면 방어력과 공격력, 생명력 모든 면에서 엄청 강해지고 최강의 밸런스 조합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조합의 경우는 보병 특성 사령관을 쓰고는 싶은데 전설 사령관이나 쓸만한 영웅 사령관이 없으셔서 고민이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손무 플러스 잔다르크 조합은 어떨까? 손무의 경우는 사실 굉장히 좋은 액티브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요. 부채꼴 범위 내에 최대 3개의 타깃에게 5렙 기준으로 450 피해를 주고 추가로 150 피해를 줍니다. 뭐 여기까지만 보면 별로 좋지 않은 스킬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타깃을 명중할 시에 분노 포인트를 50이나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끝이 아니라 만약 액티브 스킬로 3명의 타깃을 명중했을 시에는 총 150 분노 포인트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잔다르크의 액티브 스킬을 살펴보면 2초 동안 총 80의 분노 포인트를 획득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 잔다르크가 각성을 하게 될 경우에는 4초 동안 총 200 분노 포인트를 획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손무와 합쳐서 총 350 분노 포인트를 획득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손무의 특성을 스킬로 찍게 된다면 정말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스킬을 쓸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손무의 경우는 보병 특화 사령관의 성격도 있지만 모든 병과를 다 써도 되는 올라운더형 사령관이기 때문에 보병, 기병, 궁병 모든 병과를 운영했을 때 그만큼 잔다르크의 버프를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어서 중반에 가서는 큰 효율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손무 플러스 잔다르크의 조합은 초반과 후반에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사령관이기 때문에 크게 추천은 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최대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무가 초반에 안 좋은 이유.
첫 번째로 손무는 초반에 액티브 스킬의 데미지가 너무 약합니다. 손무의 경우는 액티브 스킬 자체가 3개의 부대에 피해를 주는 스킬이다 보니 데미지가 분산되어 있어서 1대1 싸움에는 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초반에는 병력의 규모가 작아서 1대1의 싸움이 많기 때문에 손무의 효율을 다 볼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같은 이유로 분노 포인트를 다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분노 포인트 또한 원래는 3개의 타깃에 모두 적중할 시에 총 150 분노 포인트를 획득할 수가 있는데요. 초반에는 병력의 규모가 작아서 1대1의 싸움에 많기 때문에 분노 포인트를 50포인트까지 밖에 획득할 수가 없어서 손무의 효과를 보기가 힘듭니다. 세 번째는 액티브 스킬 데미지가 약하기 때문에 스킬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네 번째 패시브 스킬이 필요한데 여기까지 업그레이드 하는데 시간이 많이 들고 힘들기 때문에 초반에는 큰 활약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손무가 후반에 안 좋은 이유. 손무는 분노 포인트 증가나 스킬 피해 증가와 같은 스킬 데미지와 관련된 스킬이 많은데요. 그래서 손무의 경우는 스킬 데미지가 센 사령관과 함께 쓰는 것이 좋은데요. 그런데 손무는 액티브 스킬 데미지 자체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 잔다르크와 쓰게 될 경우 후반에 가서는 상대방에게 큰 피해를 주기가 어렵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을지와 손무가 잔다르크 사령관과 얼마나 조합이 좋은지 알아봤는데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을지문덕과 잔다르크 조합을 가장 많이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두 사령관은 키워놓기만 하면 언제든 쓸 수가 있을 만큼 활용도 면에서 상당히 좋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을지와 잔다르크를 키우시다가 카를이나 리처드 같은 전설 보병 사령관이 나오게 되면 언제든지 조합을 바꿔서 사용해도 되기 때문입니다. 손무의 경우는 보병 특성을 가지고는 있지만 보병 사령관으로 활용하기보다는 스킬 딜 증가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스킬 딜이 강한 사령관의 부사령관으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손무를 잔다르크와 활용한다는 측면에서 영상을 만들다 보니 너무 안 좋게만 비춰진 것 같은데요. 사실 손무도 어떤 사령관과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좋은 사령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손무의 특성을 알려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을지문덕의 특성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상단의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손무의 주둔 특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30레벨까지의 특성 트리입니다. 두 번째는 42레벨까지의 특성 트리입니다. 세 번째는 50레벨까지의 특성 트리입니다. 네 번째는 60레벨까지의 특성 트리입니다. 다음은 손무의 스킬 특성입니다. 첫 번째는 30레벨까지의 특성 트리입니다. 두 번째는 40레벨까지의 특성 트리입니다.
세 번째는 51레벨까지의 특성 트리입니다. 네 번째는 60레벨까지의 특성 트리입니다. 다음은 손무의 보병 특성입니다. 첫 번째는 31레벨까지의 특성 트리입니다. 두 번째는 40레벨까지의 특성 트리입니다. 세 번째는 51레벨까지의 특성 트리입니다. 네 번째는 60레벨까지의 특성 트리입니다. 네, 지금까지 스핸TV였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라이즈 오브 킹덤즈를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llo, do you receive my echo? My life is a party.